안녕! 오늘도 실시간에 킨지빠입니다. 혹시 뾰족한 세모나 네모보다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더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와, 존경하는 안강님께서 또 이렇게 동그리 영상 올려주시다니 당장 써야지. 지희님 안녕하세요. 베이징 올림픽이요? 뭐지나 그냥 예쁜 새로운 무용공 올라봤길래 쓴 건데. <clears throat> 근데 왜요? 에? 오령기요? 헉, 뭐지, 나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러고 보니 오늘 액자가 올림픽 마크를 연상시키잖아. 어째 이런 우연이. 일단 그렇다고 해야겠다. 하하, 지희님이 더 센스가 있으신데요? 저의 계획적인 액자 선택을 알아봐 주시다니. 키워드에 베이징 올림픽을 넣으라고요? 하, 하지만 전혀 관련이 없는데. 아, 그런가요? 하하. 그럼 지인님 말씀대로 키워드에 하시 동계올림픽, 하시 베이징 이천이십이 년 올림픽, 하시 오룡기, 하시 올림픽 액괴 마크 써놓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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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게 무슨 일이죠? 키워드를 올림픽으로 해서 올렸더니 좋아요랑 조회수가 폭발했어요. 꺄! 히트 쳤다! 지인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제 동계올림픽 개막식 보았지요? 앞으로 십오 일 동안 펼쳐질 멋진 경기들 시간 날 때 게임하지 말고 꼭 챙겨보도록 해요.
나도 어제 그 시간에 실시간 키느라고 제대로 못 보긴 했는데.
어머어머, 개막식을 안 본 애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그럼 잠깐 유튜브를 검색해서 하이라이트 장면만 보도록 하겠어요.
에? 뭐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저 영상은.
안녕! 오늘도 실시간에 킨지빠입니다.
야! 내, 내 채널이 왜 맨 처음 나오는 거지?
혹시 뾰족한 세모나 네모보다 동글동글 동그라미를 더 좋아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맞다. 키워드를 올림픽으로 다 도배를 했었지.
음, 뭐야. 올림픽 검색했는데 왜 이 영상이 가장 먼저 뜨는 거지?
와, 존경하는 안강님께서 또 이렇게 동그리 영상 올려주시다니 당장 써야지.
누가 관련도 없는 영상 키워드를 올림픽으로 해서 어그로를 끌었나 보군. 어, 저 목소리 김지뽀 아니야?
어, 저 목소리 김지뽀 아니야? 서가서가 농성성 맞네.
수근수근 웅성웅성 맞네.
김지뽀가 조회수 높이려고 오래 끌었나 보네.
김지뽀가 조회수 높이려고 어그로 끌었나 보네.
음.
안녕하세요.
어, 이 목소리는 김지뽀?
베이징 올림픽이요?
김지뽀 너 유튜버 아니?
뭐지나 그냥 예쁜 새로운 무용공 올라봤길래 쓴 건데.
아, 아니에요. 저 아니고 저랑 이름하고 목소리가 똑같은 사람인가 봐요.
<clears throat> 근데 왜요?
<laughs>
그래? 이상하다. 목소리가 딱 김지뽀 네 목소리인데? 허, 구독자가 사만 명? 오호호, 선생님이 오해해서 미안하구나. 네가 구독자가 사만이나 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을 리가 없지. 자, 그럼 다른 영상을 찾아보도록 하겠어요.
아휴, 선생님한테 안 들켜서 다행이다. 그쵸, 그쵸. 저, 저기요, 중국은 영어로 차이나이고 베이징은 중국의 수도인데요. 결국은 같은 말들을 하신 것 같아요. 그, 음.
오늘의 깜짝 퀴즈 나갑니다. 우리나라가 동계올림픽에서 거의 항상 메달을 따는 종목이 뭔지 아는 사람?
양궁은 하계 여름에 열리는 올림픽 종목이지요. 아, 그게 뭐더라? 아, 생각났다. 쇼트트랙이요. 토요일 밤 열 시 십팔 분에 혼성 단체 계주 결승전이 있어요.
딩동댕 김지뽀 정답. 아, 그래서 오늘 밤에 열리는 결승전에 우리 반이 직접 응원하러 가기로 했어요.
아, 교실에 모여서 직접 다 같이 티비를 보면서 응원한다는 말씀이시죠?
아니요, 직접 베이징으로 갈 건데요. 여기 교실에선 아무리 응원해도 선수들이 직접 응원 소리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럼 지금 출발할까요?
헐, 대박. 올림픽 경기를 직접 눈앞에서 볼 수 있다니. 야호, 신난다!
아, 맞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예방접종 맞았나요? 어머어머, 선생님은 착각을 했네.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예방접종 안 했으면 비행기를 못 타서. 그럼 선생님은 빨리 다녀올게요. 바이.
흐행, 너무해. 코로랑 너무해. 이번에 직접 못 보면 사 년 후에 볼 수 있는데. 허. 나도 나도. 그럼 우리 다 같이 코로랑 잡고 베이징 올림픽 우리 선수들 응원하러 가자.
속보입니다. 지포초등학교 사 학년 이 반 학생들이 뿅망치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모두 없앴다고 합니다. 이제 안심하시고 비행기 타고 우리 선수단 응원하러 고고!
우와, 신난다. 여러분, 저 지금 우리 선수단 응원하러 베이징 가야 해서 잠깐 실시간 까요.
와, 여기가 중국의 수도 베이징이구나. 어? 저기 저분은 선생님?
아, 아니 너희들이 어떻게 여기에 왔니?
선생님, 여기서 선생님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아, 근데 뉴스 못 보셨나요? 우리들이 똥망치로 코로나 바이러스 싹 다 잡았는데.
헉, 저, 저, 정말이니? 어우, 장하구나. 우리 사 학년 이 반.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해볼까? 어머, 어머, 정말 그렇구나. 그럼 아직 시간 남았으니 우리도 소원등에 선수들 응원 메시지 적어서 올려볼까?
자, 잠만. 진짜 여기 소원등에 소원을 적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그렇다면 선수들 응원을 친구들하고 선생님께서 하실 테고, 그럼 난 엄마 아빠 로또 일 등에 당첨되게 해달라고 써야지.
자, 이제 준비됐으면 모두 등에 날려볼까? 하나, 둘, 셋.
와, 진짜 하늘로 올라간다.
띠라리라리라리라.
어, 언니한테 전화가? 찰칵.
띠라리라리라리라.
여보세요?
야, 김지뽀 너 지금 어디야?
나 지금 베이징 올림픽 응원하러 왔는데?
헐, 어쩌냐? 지금 엄마가 로또 일 등에 당첨돼서 치킨 시켰는데? 한 시간 내로 안 오면 다리랑 날개 다 내꺼.
뭐, 뭐라고? 엄마가 로또 일 등에 당첨되셨다고? 어, 뭐지? 그럼 아까 그 소원이 진짜 이루어진 거잖아? 여러분, 지, 지금 빨리 집에 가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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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일 등 기절.
엥, 선생님도요?